감정이 힘든 날을 위한 짧은 5분 마음 안정 루틴. 아래에 따뜻하고 실천 가능한 형태로 구성해 드렸습니다. 이 루틴은 집, 산책 중, 대중교통 안 어디서든 가능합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마음에 안정되세요. 감정이 힘든 날을 위한 5분 마음 안정 루틴. 지금 이 순간 나의 마음을 천천히 진정시키는 시간. 1분 차에는 숨 고르기 심호흡. 코로 4초 들이쉬고 입으로 6초 내쉬기 5회. 나는 지금 숨 쉬고 있어. 그걸로 충분해. 의자에 등을 기대고 어깨 힘을 툭 풀어주세요. 숨결을 따라가며 천천히 현재로 집중합니다. 2분 차에는 마음 체크. 스스로에게 질문하기. 지금 내 마음은 어떤 색깔일까? 무슨 감정이 있는지 떠올리되 판단하지 않고 그냥 알아차리기만 합니다. 예, 우울, 걱정, 짜증, 외로움 등. 3분 차에는 감정 인정 문장 말하기. 소리 내거나 속으로 말하세요. 지금 내 마음이 이렇구나. 이해돼. 이런 날도 있는 거야. 내가 나를 안아줄게. 힘든 나를 비난하지 않을 거야. 4분 차에는 감각 전환 작은 움직임. 가볍게 손목 돌리기, 목 스트레칭, 눈 감고 손 비비기. 몸을 조금만 움직이면 긴장이 풀립니다. 창문을 열고 바람을 느끼거나 따뜻한 물 한 모금 마셔도 좋습니다. 5분 차에는 따뜻한 한 문장으로 마무리. 오늘의 내게 하고 싶은 한마디. 오늘도 잘 버텨냈어. 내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. 내 마음 내가 돌볼 수 있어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